네, 36번 해석 가겠습니다. 자, many people cannot understand. 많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해요. What there is about. 대체 무엇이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대체 무엇이 있는지. Birds to become obsessed about. 새에 대해서 사로잡히게 될 만한 대한 것들이 대체 무엇이 있는지 많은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한대요. 새의 매력을 모르나 봐요. What are bird watchers actually doing? 자, 조류 watchers 관찰자들은 실제로 뭐 하고 있을까요? Out there in the woods, swamps and fields. 숲에 가서, 늪에 가서, 그리고 들판에 나가서 뭐 하고 있을까요? The key to comprehending the passion of birding. 자, birding 조류 관찰이에요. 조류 관찰에 대한 passion, 열정을 to comprehending 이해하는 비결은요. Is 뭐래요? To realize that bird watching is really a hunt. 깨닫는 것이래요. 조류 관찰이 실제로는 hunt, 사냥이라는 점을 깨닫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러분이라고 했는데 여러분이 만일 조류 관찰자가 된다면 이렇게 자기를 조류 관찰 여러분에 일치시키세요. 그렇게 이해해야 됩니다. 자, but unlike hunting, 하지만 사냥과는 다르게 the trophies you accumulate are, 여러분이 모으는 트로피들, 진리품들은, 전리품들은 in your mind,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거래요. 만일 여러분이 조류 관찰자가 된다면 그러면 그 전리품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of course your mind, 물론 여러분의 마음은 is a great place to populate with them. 그것들로 populate, 우리 가득 채우기에 훌륭한 장소라고 합니다. 우리 populate 가득 채우다, 성황을 이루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득 채우기에 훌륭한 장소예요. Because you carry them around with you. 왜냐하면 여러분은 가지고 다니게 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과 함께 가지게 다니고 다니기 때문이에요. Wherever you go. 너가 어디를 가든지 그것들을 갖고 다니게 되기 때문입니다. 전리품들을요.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그 전리품이 무엇인지 우리가 새 사냥이라고 했는데 사냥이라고 하기엔 우리 새를 관찰하면서 우리 그 관찰한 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고 다니잖아요. 그걸 전리품으로 보는 거예요. Your birding experiences become part of your life. 여러분의 조류 관찰은요, 뭐가 돼요? 너의 삶의 일부가 된다고 합니다. 컴마, 즉, part of who you are. 너 자신의 일부가 된다고 해요. 자, 그런 조류 관찰에 대한 기억들이 마냥, 아, 만, 조류, <laughs> 미안해요. 입이 꼬이네요. 조류 관찰에 대한 기억들, 그런 순간순간들이 전리품처럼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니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을 헌터에 비유한 것 같아요. 자, and because birds are human, 그리고 birder를 조류 관찰자들이라고 칭했습니다. 조류 관찰자들은 인간이기 때문에 these birding memories, 이러한 조류 관찰의 기억들은요, like most human memories, 대부분의 인간의 기억들처럼 improve over time, 시간이 지남에 따라 향상된다고 합니다. The colors of the plumages become richer. 깃털의 색깔은 더욱더 풍부해지고요. And songs sweeter. 새소리는 더욱더 달콤해지고요. And those elusive field marks more vivid and distinct. 그 elusive했던 그 외견상의 특징들, 우리 흐릿했던 외견상의 특징들은 더욱더 선명해지게 되고요. distinct, 뚜렷해지게 돼요. In retrospect. 돌이켜서 생각해 보았을 때. 네, 문법 가겠습니다.